끝나요?
안녕하세요. 오늘은 잔치국수를 준비하려고 합니다. 잔치국수는 제가 정년 이후 작은 잔치국수집을 준비하려고 삼십 년 전통의 맛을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 사실상 잔치국수를 하다 보면은 요리 전문가가 아닌 저로서는 사실 제가 아마추어 어, 제조업에 다니는 직장인이에요. 이 전문가님들이 보시기에는 좀 어설프고 부족한 부분들도 많이 있습니다. 그렇지만 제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국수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, 지금도 제가 원하는 재료는 많이 없어요. 그렇지만 이 냉장고에 있는 재료를 가지고 제가 최선을 다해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. 여러분들의 그 크신 사랑과 그 크신 성원으로 제가 맛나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. 고고고! 예, 잔치국수의 가장 중요한 것은 육수를 내는 것인데, 요즘 그 육수 내는 티백이라나 그런 것도 많이, 아, 티백?
티벳이 아니고 티백. <laughs> 예.
아, 티벳은 나라 이름이야. <laughs> 그 티백이 많이 있는데, 저는 티백이 아닌 한 삼십 년 전부터 만들어 봤던 방식인데, 그래서 멸치를 가지고 육수를 내려고 합니다.
그러니까.
저는 평상시 멸치와 디풀이 약 한 일 대 일 비율로 하는데, 오늘 우리 집에 디풀이가 없어가지고 제가 멸치로만 하겠습니다. 멸치 약 한 팔십 그램을 준비했는데요. 멸치도 이렇게 국멸치인데 이걸 약간 손질을 해줘야 됩니다. 어떻게 손질을 하냐면은 전문가님들도 잘 아시겠지만 이 배에 있는 내장을, 내장만 이거 제거하면 됩니다. 배에는 이 내장이 이 들어가면은 섭섭한 맛이 있어요. 자, 이것을 이게 너무 지금 이 수분이 좀 많아요. 이걸 살짝 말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덮어야죠. 볶는 게 아니라, 자, 불에 자 덮어 보겠습니다. 이러면은 배에 그거 내장을 빼고 그래도 기름 없이 뭐 덮어주면은 약간 섭섭한 맛이 좀 없고 멸치의 비린 맛이 날아가거든요. 자, 물, 자, 이 리터를 이렇게 받아가지고 너무 많이 하면 안 된다.
그죠. 건새우
한 이 정도만 엮겠습니다. 그것만 엮겠습니다. 이게 너무 많나?
안 많아요.
그럼 되니까 무도 덤성덤성 이 껍질 안 까고 그냥 였습니다. 한번 먹어볼까? 얼마나 맛입니까? 음, 괜찮네.
아니, 너무 비싸고 안 비싸고 그러니까.
안 비싸면, 음.
원래 이 뿌리가 진짜 육수 내는데 좋아요. 대파 뿌리나 양파 이것도. 자, 예, 불 켜고. 예전에 제가 했던 거는 될 수 있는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푹, 어, 팔팔 끓이고 난 다음에 중불로 한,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 많이 끓이면 끓일수록 멸치에서 진한 육수가 나오니까 그게 좋아요. 뒷불이하고. 그게 너무 이 빨리 육수를 만든다고 생각하지 마시고. 미안합니다. 이거 육수에 뽑을 때 고추, 이 태국 고추거든요. 많은 거 한 열 개만 넣을까? 한 너무 맵나? 둘, 예, 이 정도만 빨리 넣겠습니다.
음, 그죠. 그 정도면 될 것 같아.
지금 끓고 있네. 아. 자, 이제 양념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양념은 대파, 저 흰 부분만 음, 넣으려고 합니다. 대파의 흰 부분을 이렇게 다 썰어 가지고 이렇게 다지듯이 총총총총총 썰어 주겠습니다. 거잖아. 네. 스푼만 내야 돼. 두 스푼. 참기름이었지?
네, 넣었어요.
네. 자, 이래갖고, 음, 맛을 한번 봐보겠습니다. 우리 김희상궁님께서,
뭐나?
아, 뭐, 기미상궁 하기 싫어? 사람들이 다, 다, 유튜브에 다 당신이 기미상궁인 줄 알더라, 이제. 우리 회사 사람들이. <laughs> 자, 나도 그래 먹어보고, 내 입맛하고 당신 입맛하고 좀.
음, 좋네. 음, 됐어요.
음, 맛있다. 에휴, 야, 오, 조심해라. 물 끓는다. 자, 물 끓을 때, 자, 육수가 얼마만큼 됐나? 자, 중불로 지금 하고 있어요. 자, 한 칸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굿. 근데, 소금을 좀 넣어야 되겠다. 이게.
조금?
음, 음. 일단, 일단, 이거 면 먼저 삶자. 물 끓는다. 응.
어, 깜짝이야.
기다려, 가만있어.
아,
아, 거꾸로 나놨네.
잠깐 기다려. 이거 하지 말고. 털 때문에 그래. 그냥 하지 말고.
면 있나?
또 있어.
아. 자, 오백 원짜리 동전 크기, 이 정도가 자, 일 인분으로 잡으면 됩니다. 일 인분. 자, 끓기 때문에 후다닥 넣겠습니다. 자, 일 인분, 이 인분, 삼 인분.
아, 바쁘다. 오늘
당신이 되게 서둘러.
배가 고파서 그렇지 뭐. 사실상 제가 배가 고파가지고 조금 서둡니다. 이해를 해주세요. 네. 음식은 서둘면 절대 안 됩니다. 그런데 내가 지금 서둘고 있어요. 그거 왜 그러냐? 여보, 이거 불 꺼보자. 자, 음.
아, 꺼, 꺼.
이게 면 삶는 꿀팁은 여기서 저 굵은 소금을 좀 넣어주자. 음.
응.
굵은 소금을 한, 한 꼬집만, 예. 한 꼬집은 넣어주고, 예. 그러면은 솔직히 뭐 돼, 식초를, 아니, 식초란다. 그거 식용유를 좀 넣어주는 사람들도 있어요. 꼬들꼬들하고 윤기가 나라고. 어, 굳이 어, 식용유라든지 뭐 소금을 안 넣어줘도 돼. 근데 약간 이제 넣어주는 게 왜 짠맛이 하면은 면이 더 탱글탱글하고 고소, 그거, 예, 이래 끓어오르잖아요. 그때 항상 그 물을 준비했다가, 어, 물 한 컵을 했다가 한, 한 절반 정도만 넣어주겠습니다. 예, 끓어오르면 말이죠.
지금 부어야 돼.
아니야, 끓어오르면.
그걸 오른 거야, 이게 지금. 안 넘, 지난번 그래서 퍼졌어.
야, 이래, 이래, 이래 돼.
이렇게.
어, 이래 돼야, 이래, 이제 한 절반 정도. 이래가지고, 이제 한 번 더 이제 팍 할 때 되면은, 거품이 팍 해갖고, 그러니까 부풀어 올라온다 생각하면은, 그때 한 번 더 이어주면은, 자, 이제 이제 준비해갖고, 불 끌 준비하고, 찬물을 후다닥 열 준비를 해야지.
손잡이 잘 잡으세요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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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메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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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큐. 카메라로 따라오시오. 바리바리 이래갖고 찬물을 확 덮는 거야. 그래갖고, 어떻게 하냐면, 바리바리, 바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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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리. 면에 그, 그거, 밀가루에 글루텐이라나, 이게 싹, 그, 맞나? 이거 싹 그거 좀 제거가 되도록. <laughs> 바리바리. 물이 왜 그래? 이게 좀 남아있으면 안 되거든. 이거 전분 성분이 남아있으면 안 돼요. 밀가루, 그거, 애본이도 먹나?
음. 여보에 물어볼게요. 됐어요.
오케이. 많은 걸 뭐라노? 이래갖고 그냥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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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